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집쇼핑의 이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부천역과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7호선 신중동역과도 버스를 이용하시면 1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 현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규모는 총 11층 건물에 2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하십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현장은 잔여 세대이기 때문에 최초 분양가보다 1억 원을 할인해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어서 실내 내부 모습 이어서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내부 모습인데요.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도 함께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제 3중 슬라이딩 도어 불투명 창과 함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현관을 지나서 이제 왼편에는 이제 첫 번째 방이 보이시는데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폭이 2.4m, 2.7m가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자녀방으로 쓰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앞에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은 주방과 이제 방 양쪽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양쪽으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지나서 바로 옆에 이제 메인 욕실이 보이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 칸막이가 있어 가지고 샤워하실 때 물튀김 걱정 없이 샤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천장에는 이제 창이 있어 가지고 환기 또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욕실 맞은편에는 이제 거실 모습이 보이는데요. 우선은 거실 방향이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햇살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모두 이제 햇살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에 보시는 소파 자리는 4인용 소파를 줬는데도 지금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안마 의자까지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반대편 아트월 자리도 소파 자리와 마찬가지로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대형 TV 거셔도 이제 넉넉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함께 있고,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기 때문에 개방감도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바닥은 이제 내구성이 좋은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편에 보시면은 공원이 있는데 어린 자녀분들이나 이제 강아지 산책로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정남향이고 막힘이 없어가지고 개방감 역시 훌륭하고요. 그리고 거실을 이어서 이제 안방 모습이 보이는데요. 안방 모습도 지금 여기가 3.9m, 3.7m가 나오기 때문에 안방 역시 크기도 넉넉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함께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거실과 같이 방향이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역시 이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이제 큰 짐 같은 경우도 수납하시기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있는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 칸막이도 설치가 되어 있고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하실 공간이 충분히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제 거실과 이제 바라보는 주방 모습인데요. 거실 인테리어는 약간 따뜻한 느낌이었다면은 주방 모습은 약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요. 그 주방 설명하기 드리기 전에 여기 앞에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는데 여기도 활용도 있게 뭐 청소기나 큰 짐 등을 수납하실 수 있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자리는 이제 4인 가족분들이 식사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함께 인덕션도 함께 있으니까 찌개 같은 거 드실 때도 이제 고온을 항상 유지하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에도 지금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또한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사각 싱크볼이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11자형 구조이기 때문에 세로로 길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다용도실은 첫 번째 방과 이어지는 다용도실이고요. <coughs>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제 한 대 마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방인데요. 여기도 폭이 2.2m, 2.6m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식구분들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부천역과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7호선 신중동역까지도 버스를 이용하시면 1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1호선, 7호선 이제 더블 역세권 위치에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오늘 최대 장점은 정남향의 거실 방향이 정남향에 위치해 있고 주변이 주택가다 보니까 한적하고 조용하게 거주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더욱더 좋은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현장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